여러분 안녕하세요. 라이프 매거진의 이유정입니다. 지난주에는요, 봄비 때문에 굉장히 좀 쌀쌀했잖아요. 하지만 따뜻한 봄 기운이 지금부터 느껴지고 있는데요. 자, 오늘은요, 시작하기 전에 우리 근육, 근육 좀 풀어볼까요? 아, 와, 굳었던 얼굴 근육, 몸 스트레칭도 하고. 자, 준비됐나요? 네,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요, 달팽이 요리 아시나요? 프랑스의 굉장히 유명한 요리죠. 에스카르고. 네, 달팽이 요리는 전체 요리라고 할 수 있는데, 음, 얘기를 하니까 군침이 돕니다. 왜? 나 지금 배고프거든요. <laughs> 굉장히 군침이 도는데요. 식품으로 말고 화장품으로도 굉장한 효능이 있다고 합니다. 달팽이 점액이 피부 재생에 효과를 주고요. 노화 방지도 된다고 하는데 여러분 궁금하시죠? 화면 빨리 볼까요?
지구상에 존재하는 생명체 중 인간의 비단결 같은 피부를 위한 성분은 뭘까? 비밀은 바로 달팽이 점액 추출물. 달팽이의 끈질긴 생명력으로 피부를 되돌리는 새로운 비책. 달팽이는 육억 년 전부터 지구상에 존재해온 생명체. 피부에 상처가 생기거나 등껍질이 깨지면 스스로의 힘으로 복구하는 능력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스스로 치유하고 재생하는 능력의 비밀은 바로 달팽이의 점액질 성분인 뮤신에 있다는데.
달팽이 점액 추출물에는 뛰어난 보습 성분이 있는데요. 주로 이제 뮤코다당류의 일종인 글리, glycosaminoglycan에 속하는 chondroitin sulfate, dermatan sulfate, keratan sulfate, hyaluronic acid 등이 피부에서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진피 내에서 콜라겐과 엘라스틴과 상호작용을 해서 피부 탄력, 수분 유지, 영양 공급, 상처 치유 등의 역할을 하여 피부의 보습 및 노화 방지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우리의 인체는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 연골 조직이 쇠퇴하고 세포의 신진대사 및 수분대사 조절력이 떨어져 피부가 점차 거칠어지고 건조해지며 탄력이 감소하고 주름이 생기게 되는 것. 그렇다면 피부 재생에 탁월하다는 이 달팽이 점액 추출물은 어떤 효능을 가지고 있을까?
달팽이 점액 추출물은 나이와 오염된 환경으로부터 거칠어지고 늘어진 피부를 관리해 드릴 수 있습니다. 즉 피지 밸런스를 조절하여 피부의 번들거림을 개선하고요. 각질을 자연스럽게 떨어져 나가도록 관리하여 피부를 맑고 깨끗하게 관리, 가꾸어 드립니다. 또한 세포 스스로 수분 인자를 생성할 수 있도록 도와주어서 피부 속부터 촉촉하게 관리해주고 맑고 투명하고 건강한 피부를 유지할 수 있도록 도와드립니다.
달팽이 크림의 올바른 선택 기준은 누가 추출하고 가공하는지를 살펴보라.
우리나라에서 팔백여 개 화장품 제조업소 중 몇 안 되는 업체만 지정받은 우수 화장품 제조 및 품질관리 기준을 준수하는 업체에서 만든 제품입니다. 생산되는 전 공정은 포장재 투입과 원료 칭량, 제조, 충전, 포장 공정이 차별화되어 검사와 시험에서 적합받은 생산 요소만을 투입시켜 화장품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프랑스 달팽이 원료와 저희 회사의 우수한 제조 기술력으로 만들어진 제품은 소비자분들께서 믿고 안전하게 사용하셔도 좋습니다.
이 끈끈한 물질이 바로 스킨파워의 비밀이구나.
예, 저희가 생산하고 있는 달팽이 화장품 종류는 달팽이 크림, 달팽이 아이젤, 달팽이 팩, 달팽이 BB크림 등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이미 많은 소비자분들께서 사랑하시고 애용해 주시는 것처럼 저희 달팽이 화장품 제품에는 피부의 손상 방지, 피부의 재생 효과는 기본으로 하고요. 뿐만 아니라 피부 세포를 탱탱하게 해줌으로써 피부의 주름을 완화하는 효과를 드리고 미백 기능에도 큰 도움을 드리는 그런 제품이 되겠습니다. 이미 많은 소비자분들께서 저희 제품에 대해서 인정을 해주시고 계십니다만은 앞으로도 최고의 원료와 최고의 기술진이 더 연구하고 노력해서 세계의 명품, 세계 최고의 화장품을 만들어 고객분들께 보답해드리고 싶습니다.
강력한 스킨케어 트렌드인 달팽이. 진정한 달팽이 크림. 유수분 밸런스의 완벽한 라인으로 평범한 피부에 놀라운 혁신을 일으켜보자.
와, 이제 달팽이 점액 추출물로 아름다운 피부를 만들 수 있으니까 참 기분이 좋네요. 게다가 프랑스의 유명한 화장품 원료 배급사와 합작품이라고 하니까 더욱더 믿음이 가네요. 와, 이뻐지세요. 저희 라이프 매거진에서도요, 아주 따뜻한 봄날처럼 다양한 소식들을 갖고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 볼 거를 기대를 하면서 저는 여러분들 다음 주에 인사드릴게요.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라이프 매거진의 이희정이었습니다.